자, 오늘은 톱대와 톱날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첫 시간이니까 저희가 금속공예 주로 사용하는 톱대에 톱날을 어떻게 끼우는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요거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톱대는 주로 사용하는 톱대는 이거예요. 독일식 톱대인데요. 길이 조절 기능이 있긴 한데 이거 별로 쓰지는 않아요. 네, 어떻게 하는 건지는 알아볼게요. 자, 우선 톱날이 있는데요. 이 톱날에 보면 이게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일 텐데 여기에 날이 있어요. 이게 실톱날이라서 확대를 해보면 어떤 그림인가 하면 보이시죠? 여기 로고가 있는 여기에 보면 이렇게 톱날 모양이 보이시죠? 한쪽 면은 일자면이고 한쪽 면은 이렇게 날이 있어요. 금속을 잘라낼 수 있게. 2/0, 4/0, 6/0. 이게 뭐냐면 이 앞에 숫자가 이제 커질수록 굵기가 얇아져요. 2/0보다는 4/0이 굵기가 더 굵어요. 아, 얇아지죠? 죄송합니다. 4/0보다 6/0이 더 얇아져요. 그래서 이 굵기는 왜 필요하냐면 이제 세밀한 커팅을 하실 때는 이제 얇으면 얇을수록 세밀하게 커팅을 할 수 있는데 부작용이 있어요. 잘 부러지고 직선 방향으로 이제 나가는 직진성이 좀 나빠져요. 그래서 똑바로 반듯하게 자를 때는 조금 굵은 걸 써주는 게 유리하실 거예요. 자, 저는 보통 4/0을 사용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요것도 너무 얇을 수가 있어서 이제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2/0을 사용하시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톱날은 대부분 독일제나 스위스제를 많이 사용을 해요. 아무래도 정교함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국산도 빨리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국산 거는 품질이 아직까지는 따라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끼워 볼게요. 길이를 자, 어떻게 처음에 톱대를 세팅하느냐.
보시면 아래쪽 위쪽에 이렇게 잠금 노브가 있는데요. 우선은 자, 얘도 이제 길이를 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저는 바깥쪽에 날을 위치시켜서 아래쪽을 먼저 끼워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요 쇠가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요 끝에 톱날이 끝까지 다 이렇게 닿아서 들어가게 이 틈 사이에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아래를 먼저 잠궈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톱대 전체 길이는 어떻게 정해 주시면 되냐면, 자, 요 톱날 끝이 요 윗부분, 요 잠궈주는 요 쇠에 중간쯤 위치되게. 자, 이 정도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잠궈 주시면 돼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고정이 돼요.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여기 노브를 풀어서 이 틈 사이에 위에 톱날을 끼워 주시고요. 자, 이렇게 사이에 이렇게 끼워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책상에다가 밀어주면서 잠궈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밀어주신 상태에서 잠궈 주시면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렇게 톱날이 팽팽한 상태가 돼요. 이렇게 팽팽한 상태. 손으로 이렇게 눌러보시면 팽팽해야 돼요. 얘를 다시 풀러서 그냥 밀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잠가 볼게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팽팽하지 않고 그냥 덜렁덜렁. 이 상태로 톱질을 하게 되면은 톱날이 굉장히 많이 부러져요. 자, 그리고 톱날의 방향은 아까 이 설명드렸던 이 날이 요 날의 모양이 이쪽 바깥쪽으로 가게 방향을 끼워주시면 돼요. 자, 됐고요. 그래서 쉽게 이제 끼운 다음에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쓸어내려 봐서 밑으로 잘 쓸어내려지면 맞게 세팅을 하신 거고요. 살짝 힘을 줘서 위로 쓸어 올려 보면 안 올라가요. 자, 이렇게 되면 방향이, 왜냐면 이게 톱날의 이 가시 모양이 이렇게 방향이 껴져 있기 때문에 위로 밀었을 때는 움직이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